어. 안녕.
우와. 우와. 아. 어, 어디 봤지? 안 봤다.
태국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
이게 다가.
네. 뭐 찾으시나요?
존나 가식적이다 진짜. 미친 거 아니야?
말 어떻게 해?
어, 내 말이.
할 말이 없어.
뭘 그렇게 오래 찍냐?
음, 깔끔하네. 깔끔하네요. 좋다.
괜찮은데?
어, 좋은데?
음식 앉아서 먹을 때도 있고.
그니까. 야, 이 박 있게 딱 좋은디? 야, 화장실 완전 오천 평이야. 응.
와, 졸라 좋은데?
와, 진짜 좋은데?
슬리퍼 신자. 선진지 견학 오셨어요?
네. 못 참겠어요.
네, 그만 사세요.
이제.
잠겼어. 저건 것 같아.
아, 오케이.
어, 씨발 공사한다고 사라지신 거 아니겠지?
어, 설마.
원래 입문 열면 바로 보이는데.
<laughs>
엄마 놀래. 야, 나 진짜 죽을 뻔했어.
절도.
심장 하는 거 아니야?
어, 닫은 거 아니야?
할머니, 할머니 왜요?
밥, 밥 해주세요. 어, 닫았나 봐.
저 할머니인가?
그런 거 같아.
어떡해? 배달 진행시켜?
시행시켜. 안 되겠다. 빨리 시키자.
받은 거야?
아, 이거 딱 봐도 닫은 거 같지 않나?
어, 왜 닫아? 하자 뭐.
그냥 물을 필요도 없다.
올라가서 먹으면서 배달
그러자. 그리고 배달 오는 동안 씻을까? 아, 박카파오브쌉은 실패했습니다.
내일 먹어야겠다.
어디서요?
어?
어디서요?
저기 내일 열 수도 있어.
아, 오케이.
목 아파.
뭐 하시나요?
<laughs> 목 아파서 배달 왔어.
<laughs> 아, 뭐 인증하는 게 아니고?
목이 너무 아파. 어. 검색.
자, 이거부터 드시지요.
아, 배달부터 시켜야죠, 선생님.
아니, 빨리 드세요.
드세요.
어떻게 빨리 씻으세요.
드세요. 짜런생 배달 왔어요. 여기서 배달을 해줘. 어떻게 하면 들어가? 아. <laughs> 아, 너무 무겁습니다. 많이 시켰나?
이거 이름이 뭐라고?
짜런생 실론 백종원 맛집 미슐랭
백종원 미슐랭 빅구름왕 족발 맛집입니다. 봉, 어, 빅구름.
빅구르망? 아,
봉지에 오는데 숟갈 달라면 이런 거 줘요. 어. 후들후들하네요.
밥도 그냥 음.
아, 진짜?
안, 그렇게 많이 안 날라다녀.
어. 와, 진짜 부드러워.
빨리 먹어.
네.
장난치지 말고.
<laughs> 장난이라님!
간당.
오늘 패션 컨셉 뭐예요?
나무래요.
<laughs>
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.
오늘 나무 컨셉입니다. 이파리도 있어요. 대마 컨셉인가요?
맞습니다.
아, 아. <laughs>
어떡해?
신호 지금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십일 아니야, 갈 수 있어, 삼십 분간.
어, 선글라스 예쁘시네요.
누가 사줄게요?
누가 사줬어요?
있어, 이상하네.
이상하네요.
네.
제 코 묻은 돈 모아서 사줬습니다.
이상한 애가 사줬어요. 오. 얼마나 덥냐면요. 지금 이 아저씨 등, 등을 보세요.
이거? 아.
제일 늦게 도착하는 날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. 그런 날도 있긴 있어요. 근데 자주 있는 건 아닙니다. 이 표처럼 사진 찍고 싶으면 저 앞에 가서 사진 찍으면 이 백성처럼 나옵니다.
음. 안녕하세요. 키 이슈로 안 보이는. 여기 어디죠?
여기는 참 숨차요. 방금 계단을 많이 와가지고.
예쁘네요.
아, 계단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잘 오고 계신가?
네. 아, 가세요?
계단 많다.
<laughs> 여기는 왕궁인데 승리 기념탑이고요.
맞아요.
네, 좀 이따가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대웅전이 있는데
얼굴 똑바로 해봐. 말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.
<laughs> 연꽃이랑 향 들고 좀 이따가 시주할 겁니다. 그쵸? 여기 승리 기념탑이고요. 똑같은 말 지금 세 번째 하고 있는데.
고 나중에 자유시간 드릴게요.
어? 아, 무서워도 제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요.
몇 명인가요? 몇 명인가요?
제 아홉 명이요. <laughs>
<laughs> 그냥 카톡으로 하십시오. <laughs> 뭘 그렇게
아, 지금 카톡 못하는 사람도 있어서요.
<laughs> 카톡으로 하세요.
손절 걸들도 있거든요.
안녕하세요.
인중에 땀 차요 지금. 인중에.
인중 닦으세요.
겨드랑이 닦으삼.
아, 이거 제 건데요. 비행기에서 하려고 샀는데 소리가 네.
야, 이거 진짜 소리 없애는 거 못하나?
그니까.
빨리 이 아름다운 광경을 보여드려. 한 바퀴 돌자.
그렇습니다. 너무 신성한 데서.
그니까. 제가 더 잘 춘다면 한 표를.
제가요. 제가 더 잘 춘다면 이 번.
일 번.
당신의 픽을 골라주세요.
일 번.
같이 해요.
이거 과자입니다. 드셔보세요. 여기는 콩밥입니다. 과자.
감사합니다.
여기요. 드셔보세요. 쌀 과자입니다.
위에 어때요? 위에 어때요? 그냥 뭐 그냥 그냥. 아.
오! 진짜 그냥 그렇긴 해. 맞지?
크루즈 만족하시나요? 왜 빡큐 하세요?
왜 질문하세요? <laughs>
<laughs> 저는 인터뷰
어떠세요, 기분이?
좋고요.
네.
오.
와.
너무 공사 중인 거지?
하나, 둘.
갑자기 비가 와요.
비가 오네요. 일정 다 끝나고 와서 다행입니다.
벌써 횡단보도만 두 번 건너는 중. 길을 잘못 찾아서.
구글맵이 왔다 갔다 잘못 알려줘서
잘못 알려줬다기보다는 정확하게 안 알려줘가지고.
잘못 알려준 거지, 이게.
그렇죠.
제 우산 예쁘죠? 경주랍니다. 놀러 오세요, 경주로.
지금 마사지 받으러 가려고 툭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찌들었어요. 머리 보시죠.
보시죠?
보이시죠? <laughs>
머리 보시죠?
보이시죠?
망고 사러 간다고 잠깐만 기다려달라 했는데 가슈.
가버렸어. 소통 불가.
툭툭이 가슈.
소통이 안 돼요.
마사지 하러 가겠습니다.
띵. 알지 이거?
띵.
얼마 안 갈걸?
타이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에이스파이고요. 직원분이 한국말을 잘해서 편합니다. 뭘까?
마사지 다 받고 숙소 가는 길. 어떠셨어요?
죽이네. 화이트하우스입니다. 저희 망고 sticky rice 큰 거 하나 시켰고요. 팟타이 치킨 시켰습니다.
우와, 감동이야.
생일 축하해.
어떡해, 방콕에서 케이크를.
<laughs>
편지까지. 선글라스도 있는데 밖 저쪽에 있어요.
아, 네. 아까 썼잖아요?
감사해요, 정말.
네.
노래 다시 불러주세요.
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배정윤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비세요.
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이게 지금 너무 예뻐가지고.
아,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정말 감동이에요.
진짜 저, 그쵸?
생각지도 못했거든요. 네.
이벤트 장인 아닙니까?
진짜. <laughs> 소원 빌게요.
<laughs> 네. 길게 비셔도 돼요. 와, 복 많이 받으세요. 화이팅!
오, 이건 부산에서 날라왔고요.
네.
<laughs>
이건 태국에서 날라왔어요. 얘는 한국에서 태어났어요. 축하합니다.
파랑국.
어?
파랑국.
파랑국. 파랑국 화이팅! 못 먹겠어요. <laughs> 좀 못 먹겠어요.
맛없음 위주.
이거 이만큼 밥 먹었는데 이거 팔십 퍼센트는 땅에 떨어져서 버린 겁니다. 맛없음 주의. <laughs> 맛없어요.